반갑습니다. 이 회장입니다. 기독교 경전 중 하나는 배살로 나가소에서는 일하지 않는 자며 먹지도 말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십 세기 영국의 탐험가 존 스미스가 제임스타운에서 식민지를 건설했을 때 사용했죠. 천구백십칠 년에는 레닌이 노동하지 않는 자본가를 비판할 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 말이 왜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는 사람들이 비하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구직자들이 자신감을 꺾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저 이 회장이 일하지도 않고 스포츠 토토를 통해 사억 원의 이상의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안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개같이 벌어서 짐승같이 쓴다라는 속담이처럼 돈을 버는 것보다 어떻게 수익을 관리하여 더 큰 성공할 수 있는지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평소 한 번의 스포츠토토 베팅으로 인생 역전의 기회를 얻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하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스포츠토토가 왜 다른 투자처에 비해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씨는 자신이 꿈꾸던 일을 하기 위해 관련 학과에 전학하여 남들이 뒤처지지 않을 만큼 성적을 받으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취업 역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졸업을 앞두고 이곳저곳에서 그가 꿈꾸던 회사에 입사를 지원서를 내보냈습니다. 다섯 군데 정도 지원하면서 적어도 세 군데에서는 연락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에게 면접을 하고 싶다고 회신한 회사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꼼꼼히 살펴보았지만 도대체 왜 연이어 탈락하게 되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비싼 돈을 지불하고 입사 지원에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컨설팅을 받아보긴 했지만 그 다음 해에도 그에게 연락을 주는 회사는 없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그는 점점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친한 친구가 입사를 하고 다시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질 때까지 그는 여전히 왜 자신이 그들처럼 평범하게 생활할 수 없었는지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원망스러웠죠. 그리고 부모님께는 한없이 미안했습니다. 그렇게 자신감을 버려 되다 보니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밥 먹고 하는 일이라고는 게임이나 웹툰을 보며 그야말로 하류 인생을 살았던 거죠. 전공을 살려 원하는 직업을 얻는 것이 더 이상 힘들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루는 근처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과 새우깡을 사서 유튜브를 시청했습니다. 어디 돈 벌 만한 방법이 없나 궁금해서 인생 역전이란 단어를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한 스포츠토토 전문분석위원회 영상을 접하게 되었죠. 그가 처음 스포츠토토를 접했을 때는 그걸로 정말 수익을 벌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문분석위원회 말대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면 세상에 가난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영상을 하나 둘 시청할수록 그는 더욱더 스포츠 토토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노력한 만큼 반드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이죠. 십 년 이상의 공부를 해도 확신할 수 가질 수 없었던 취업과는 달리 스포츠 토토는 적은 시간과 노력만 투자해도 누구나 적중할 수 있는 비결이 분명 있었습니다. 스포츠 토토와 토토에 대한 간단한 이해와 최근 경기 기록, 배당률에 숨겨진, 그리고 해당 분석위원이 추천한 조합 방법으로 활용해 큰 수익을 올리게 되었죠. 그럼 지금부터 실제 베팅 라인을 통해 그가 어떻게 스포츠 토토에 적중할 수 있었는지 해당 조합을 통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이회장입니다. 스포츠 토토에 관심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이회장을 포함하여 국내 전문 분석위원과 해외 전문 픽스터가 있는 정보 공유방에 선착순 백 분에 무료로 초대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개설하는 브이아이피방이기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표는 이천십구 년 칠십사 회차 프로토 승부식 베팅라인에서 무승부 일곱 폴더와 역배당 한 폴더를 조합한 것입니다. 그럼 어떠한 기준에서 해당 경기들을 선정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육십 번, 육십이 번, 칠십삼 번, 백십육 번, 백이십일 번은 무승부 투표 항목의 배당률이 낮은 경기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 오즈메이커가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 경우입니다. 배당률이 낮은 정배당이 적중률이 높은 것과 같은 이치죠. 안씨는 베팅라인에서 이와 같은 경기를 우선적으로 찾아내어 이 표와 같이 조합하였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고배당 조합을 구성할 수 있었죠. 정말 그런지 한 예를 들어 살펴볼까요? 육십이 번은 승점 이십오 점이 홈팀과 이십삼 점이 원정 경기인데요. 맞대결 전적에서는 뉴캐슬이 이 승 이 무 삼 패로 조금 뒤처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당일 홈경기에 이점을 가졌으므로 해당 전력 격차는 상쇄되어 대단한 경기를 펼쳐질 것을 예상했죠. 십팔 번, 칠십삼 번, 백십육 번, 백이십일 번, 백이십오 번은 양팀의 배당률 격차가 적은 경기들입니다. 이처럼 양팀의 배당률 격차가 적은 경우도 오즈메이커가 양팀의 전력의 승리 조건을 대등하게 본 것인데요. 이러한 경우 더하여 무승부 투표 항목의 배당률까지 삼 미만을 낮다가여 무승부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안씨는 배당률 분석만으로도 다수의 무승부 폴더를 쉽게 조합할 수 있었습니다. 백이십오 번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 각각 삼 승 삼 패를 기록한 팀 간의 경기입니다. 리그 순위 역시 홈팀의 이점을 아는 피에스브이가 이 위 원정 경기를 펼치는 아약스의 일 위입니다. 따라서 무승부 투표 항목의 배당률인 삼 점 오오만 본다면 왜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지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배당률 격차와 최근 경기 기록을 통해 안씨는 무승부 가능성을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백삼십오 번은 메이저리그 동부지구에서 오 위와 삼 위 팀끼리 맞붙은 경기인데요. 상대적 강팀 워싱턴이 선발 투수가 부진한 편이고 원정 경기를 펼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이 직전 경기에 체력의 팬들을 앞에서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경기였죠. 안씨는 이와 같은 역배당 경기를 조합하여 고배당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로또풀 조합에 십만 원의 베팅을 하여 안씨는 사천팔십육 점 사 배인 사억 팔백육십사만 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는 직장인이 매달 백만 원을 삼십 년 이상 저축했을 때 맞먹는 것이었고, 이를 통해 안씨는 단 한 번의 베팅으로 친구들보다 빨리 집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금액으로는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창업을 시작하여 지금까지 직장인보다 더 많은 수익을 매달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저 이 회장이 알려드린 다양한 베팅 기법을 활용하여 그동안 많은 베터분들이 이처럼 적은 베팅 금액으로도 높은 목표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각종 경기 분석 정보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저 이 회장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 로또풀 부럽지 않는 수익을 단 한 번의 베팅으로 얻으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 회장으론 앞으로 최고의 경기 분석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의 주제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을 사용하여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